모두가 다 나서야 되는 부분들이라는 거죠. 누구만 악역을 할 수가 없잖아. 싫은 소리 누가 하기 좋아하겠어. 근데 뭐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냐, 사람을 기쁘시게 하냐, 그거에 서 있어줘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죠? 그랬을 때 가급적이면 어떻게 하냐면 방법은, 요령은 뭐냐 하면 회를 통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회. 개인이 개인대로 하지 말고 회를 통해서 어, 전달하고 이런 부분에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어, 전달하는 것이 제일 좋아요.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네, 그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알겠습니까? 그러할 때, 어, 자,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남자와 여자의 질서, 됐죠? 그쵸? 성령의 은사, 예배 안에 나타나는 그런 혼란과 그런 질서적인 문제가 다시 한번 십사 장 가면 마지막에 또 정리합니다. 남자와 여자. 아시겠어요? 네, 총론으로 마지막 결론 지고 있으니까 그것을 품위 있게, 말 그대로 우리 예배도 품위 있게. 아시겠습니까? 그거 아주 좋은 말이네. 그쵸? 거룩하고 성스럽게 하는 말도 좋지만은 품위 있게 예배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어, 그렇게 좀 많이 생각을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